청춘동행 앞으로 계속됩니다. 화이팅!
저는 청춘동행이라는 팀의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청춘동행은 어르신들이 요즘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이 많은 프로그램을 참여하지 못하고 있고 건강을 챙기지 못하는 부분이 염려되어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제작하게 되었고, 또 칠월, 팔월 많이 더운 날씨다 보니까 실내에서 어르신들이 체조나 간단한 활동을 통해서 어떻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지 식단도 준비하고 교육도 준비하고 활동 프로그램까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진행할 프로그램은 건-, 저희가 건강 식단과 건강 교육이 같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많이 놓치고 있는 부분을 교육을 통해서 알아갈 수 있고, 저희가 또 유인물 나눠드리다 보니까 집에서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 있고요. 이 차 오후에는 건강 식단 만들기를 해서 저희가 어르신들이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건강 식단을 준비해서 건강을 좀 더 챙기고 혈당과 혈압을 조-, 조절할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하였습니다.
저희 자원봉사센터에서는 다양한 세대를 위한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저희 자원봉사 기획단은 그 청년 청소년들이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직접 기획해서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네, 창단되었습니다. 올해 이십오 년도 삼 년차 운영하고 있고요. 올해는 총 여섯 개 팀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청소년 청년 자원봉사 기획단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대사증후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해드릴 거예요. 혈압의 정상 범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상 혈압은 백이십에서 팔십 정도를 정상 혈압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제 저희가 집중해야 될 건 고혈압의 범위인데, 고혈압 일 기는 백사십에서 백오십구 또는 구십에서 구십구 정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에 대해서 정상 범위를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수치는 노년층을 기준으로 한 수치예요. 그래서 만 육십 세 이상에게 이제 해당이 되는 수치고, 공복 혈당, 아무것도 이제 드시지 않았을 때 공복에 나오는 수치는 팔십에서 백십 정도를 저희가 정상으로 보고 있고요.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지개 펴듯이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천천히 내려줄게요. 후. 다시 한번 기지개 펴듯이 팔을 위로 끝까지 올려주실게요. 이야. 이렇게 하면은 별거 아닌데도 되게 가벼워진 느낌 드시지 않아요? 이렇게.
문 열고 뒤에 나가시면 저희 이제 단원들이 썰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칼을 그냥 쓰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가 썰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왜냐면 잘게 써니까 부서져요. 그래서 크게 썰으라 그랬어.
다, 다 굳어. 아, 박수.